안녕하세요, 홍사장입니다. 지난 영상을 끝으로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그동안 많은 생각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블로그를 되게 열심히 했었거든요. 열심히 했다기보다는 사람들에게 저를 알리기 위해서 계속 노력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나를 알리고 그만큼 사람들이 나를 알아줬으면 좋겠다는 인정의 그 크기를 넓히기 위해서 그 블로그, SNS라는 매체를 많이 이용했습니다. 그래서 미라클 모닝을 진행하면서 사람들도 모아보고 사람들에게 도움도 주고, 그리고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난 이렇게 해서 돈을 벌었다라는 식으로 말을 돌려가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나에게 관심을 가질 수 있을까에 대한 티를 많이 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을 계속하면서 내가 하고 있는 행동과 사람들에게 받는 관심 그 사이에서 뭔가 모를 벽 아니면 고민, 괴리감을 느끼게 됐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고 있지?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왜 하는가에 대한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게 됐습니다. 내가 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 하지? 왜 내 삶을 사람들에게 알려줘야지? 내가 왜 사람들에게 도움을 줘야 되지? 그런 고민들을 꼬리에 꼬리를 물고 질문을 하다 보니 다 내려놓자. 남들에게 알려서 무엇을 하냐? 남들이 나를 인정해봤자 나에게 오는 건 무엇일까? 라는 고민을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내 가족, 내 가족과 나만 잘 살면 되지. 굳이 다른 사람들에게 무슨 도움을 주고 무슨 혜택을 주어서 무엇을 끌어주어서 나에게 득이 되는 게 무엇일까라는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SNS라는 이 틀 안에서 제가 너무 많은 가면을 쓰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사람들에게 내 자신 그대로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나는 이런 사람이니까 당신은 나를 좋게 봐줘라는 그런 틀 안에서 가면을 계속 쓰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요즘에 많이 말이 나오는 페르소나, 그런 각자의 조직과 그런 틀 안에서 각자 다른 가면을 쓰고 행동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됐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한 모습 보이더라도 돈을 번 모습만 보여야 될 것 같고, 조직 안에서도 승진하는 모습만 보여야 될 것 같고, 불이 꺼졌네요. 그리고 가정 안에서도 아이들과 즐겁게 보내는 모습, 그리고 미니멀 라이프를 진행하면서 항상 집은 깨끗하고 비어있는 모습, 그리고 친구들과 잘 어울리는 모습, 그리고 잘 사는 모습, 그렇게 각 라이프 스타일에서의 가면을 쓰고 있다 보니까 내 자신에 대한 실제적인 모습보다는 다른 모습을 보이다 보니 별로 제가 재밌지 않더라고요. 실제 모습은 그거와 다를 수도 있고 실패도 있고 불안함도 있고 잘못된 부분도 있고, 삶이라는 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좋은 일 나쁜 일을 반복하는 일인데 계속해서 좋은 일만 보일 수는 없는 것. 사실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돈을 번 적도 있지만 잃은 적도 있고, 얼마 전에는 과태료까지 내면서 임대사업자를 포기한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프스타일 중에서도 미라클 모닝을 하면서 매번 새벽 4시에 깰 수는 없겠죠. 전날 친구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면 늦게 일어날 수도 있고, 몸이 아파서 새벽 기상을 못할 때도 있지만 항상 사람들에게는 새벽 4시에 깨어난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가면을 썼었죠. 그리고 미니멀 라이프를 한다 하니 사람들에게 이미 말해놓은 건 있고, 물건을 사고 싶어도 못 산 적도 있고, 집안에 물건이 잔뜩 쌓여있는 모습 보이기 싫어서 구석에 가서 사진을 찍고, 그런 모습들은 제 모습은 아니지만 이미 틀 안에 갇혀져 있는 그 모습 때문에 제가 그 틀 안에서 나오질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바꿨습니다. 그냥 내려놓고 내 모습 그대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이 유튜브 영상이 됐으면 좋겠다 싶어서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앞으로는 고상해 보이고 싶고, 잘생김을 보이고 싶고, 꾸미고 입 바른 소리 하는 그런 유튜브 홍사장이 아니라 진짜 제가 하고 있는 모습, 제 지금 현실의 모습에서 앞으로 발전해가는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노력할 거고, 굳이 좋은 말 가머니솔로 여러분들을 속이거나 관심을 저에게 갖게 하기 위한 노력은 하지 않겠습니다. 제 말이 헛소리 같으면 안 들으시면 되고요. 제 말이 그래도 듣고 들을만 하다 싶으면 구독해서 계속해서 봐주시면 될 겁니다. 앞으로 제가 부동산 투자하면서 돈을 벌었던 지역들, 그리고 제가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지역들, 그리고 앞으로 제가 관심 있고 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같이 하고요. 그리고 또 제가 작년부터 했던 애드센스, 그 돈을 많이 벌진 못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월 1,000만 원, 1,500만 원씩 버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직장인으로서 부업 개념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월세 개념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과 아닌 일반 직장인들이 야근 특근을 해서 한 달에 10만 원, 20만 원 나와도 좋아하는데, 이런 애드센스란 툴을 위해서 한 달에 작게는 10만 원, 10만 원 해봤자 10만 원이라 해도 빌라에서 10만 원 월세 나오는 거랑 비슷하죠. 그보다 더 열심히 한다면 한 달에 100만 원, 저 같은 경우에는 200 얼마까지도 올렸지만 저도 처음에는 10,000원부터 시작했거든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이모티콘도 몇 가지 그렸지만 보여지기에는 제가 이모티콘 몇 개 그려서 그래도 돈을 벌고 있는 돈주기가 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적으로 이모티콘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유튜브로 해서 대박 터진 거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저도 그냥 한 달에 커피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정도밖에 못 벌고요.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실제적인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앞으로 변화되는 모습을 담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구독자가 100명 정도 되는데요. 실제로 제가 저의 이 영상이 궁금해서 이 구독을 눌러주신 분은 열 몇 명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실제적으로 다른 구독자 늘리기 사이트를 이용해서 몇 분이 와주실 수도 있고, 그리고 제 지인들이 구독을 눌러주신 것도 있을 텐데요. 정말 제가 궁금해서, 제가 어떤 놈인지, 저한테 무엇을 받아갈 수 있는지 궁금해서 진짜 구독을 하시고 관심 가신 분들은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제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기대해 주시고요. 제가 컴퓨터로 캠으로 찍다가 아무래도 제가 잘 안 움직일 것 같아서 휴대폰으로 찍는 것으로 바꿨습니다. 앞으로 좀 더 자유롭게 영상을 찍도록 하겠고, 많은 변화된 모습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